뇌파 기술의 음습한 진실. 사라진 연구 프로젝트에서 발견된 충격적인 비밀. 뇌파 기술의 음습한 진실. 일. 뇌파 기술의 발전과 잊혀진 비밀 연구 프로젝트. 최근 몇 년 동안 뇌파 기술은 놀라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 이면에는 숨겨진 진실이 존재합니다. 사라진 연구 프로젝트들이 의도적으로 묻혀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기술이 인간의 뇌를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지를 의미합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이상으로 나아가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능성은 일반 대중에게는 알려져 있지 않은 음습한 진실로 남아있습니다. 이. 조직 스토킹의 위험성과 사회적 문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 문제에 연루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발생하는 소란이나 속삭임을 잘 들어보면 이러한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을 몸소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거지에서 이웃들이 사용하는 특수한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을 포함한 불쾌한 말을 피해자에게 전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그 피해자는 고통받게 됩니다. 삼. 피해자와 가해자의 경계 모호성. 한편 이러한 가해자들은 실제로는 이미 조종되는 피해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가 되어 광적으로 행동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가해자와 피해자 간의 경계가 점점 흐려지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현재 이러한 가해자들은 늘어나고 있으며 그들의 행동은 사회 전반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행동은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그 사회 전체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사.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기술은 이제 안전하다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